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요한복음 11장 25절 말씀. 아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요한복음 11장 25절 말씀. 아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요한복음 11장 25절 말씀. 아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요한복음 11장 25절 말씀. 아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요한복음 11장 25절 말씀. 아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요한복음 11장 25절 말씀. 아멘.
예배대장 친구들 모여라. 하나님께 기쁨으로 예배드리고 친구들을 사랑하는 꿈마을 유치부 친구들 정말 최고예요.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모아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스러운 너는 하나님의 작품. 누구와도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너는 하나님의 작품. 나는 내가 좋아.
좋아, 좋아.
너를 축복해.
축복해요.
나는 내가 좋아.
정말 좋아.
너를 사랑해.
사랑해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스러운 너는 하나님의 작품. 누구와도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너는 하나님의 작품. 나는 내가 좋아.
좋아, 좋아.
너를 축복해.
축복해요.
나는 내가 좋아.
정말 좋아.
너를 사랑해.
사랑해요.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기억해요, 기억해요. 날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나를 통해 이루신 완벽한 계획 변함없이 함께 하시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살아가요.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기억해요, 기억해요.
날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나를 통해 이루신 완벽한 계획 변함없이 함께 하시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살아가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 가득 담아 헌금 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세요. 하나님 기뻐하는 일에, 기뻐하는 일에 쓰이게 해주세요. 하나님 기뻐하는 일에, 기뻐하는 일에 쓰이게 해주세요.
바울이 로마에서 복음을 전했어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아멘. 예수님 미워. 예수님을 미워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전하는 바울도 미워했어요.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라는 말씀을 듣고 세 번째 전도여행을 다녀온 바울은 예루살렘에 도착하게 되었어요. 그런 바울을 사람들은 감옥에 가두기 위해 재판을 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바울은 로마에 가서 재판을 받겠다고 했어요. 꿈마을 유치부 친구들, 바울은 왜 로마로 가려고 했을까요? 로마는 가장 크고 강한 나라였어요. 그곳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요. 그래서 로마에서 복음을 전하면 땅끝까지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잘 전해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그렇지만 죄수로 로마에 가야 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바울과 함께 했어요. 다른 죄수들과 배를 탄 바울은 큰 폭풍을 만나게 되었어요. 배가 부서지기도 했지요. 우리 죄수들과 바울은 무사히 로마로 도착할 수 있을까요?
네, 하나님께서 지켜주셨기 때문이에요. 무사히 도착한 바울은 그곳에서도 죄수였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열심히 복음을 전했어요. 마침내 바울을 통해 온 세상이 복음을 듣고 새로워진 거예요. 꿈마을 유치부 친구들도 바울과 같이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할 준비 되었나요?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땅끝까지 복음을 전해요. 샬롬! 사랑하는 꿈마을 유치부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 잘 드렸지요? 온 세상에 예수님의 복음이 전해지도록 우리 꿈마을 유치부 친구들도 기도하며 꿈을 꾸어요. 오늘도 가족들과 함께 공과활동 시작해 볼까요?
아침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저녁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나의 입을 열어 찬양해. 나의 맘을 열어 찬양해. 매일매일 하루 종일 랄랄라 찬양해. 아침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저녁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나의 입을 열어 찬양해. 나의 맘을 열어 찬양해. 매일매일 하루 종일 랄랄라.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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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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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